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일. 안전운전 길라잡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예요. 일명 에이치유디로 불리는 제품이죠. 고급 차종 혹은 신차들은 대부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출고하는데요. 없는 차량이나 구형 차량들은 사제 에이치유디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저렴한 가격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 용품 중 하나랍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차량 유리의 반사 형태가 아닌 계기판 디자인 제품이에요. 또렷하고 선명한 디스플레이가 장점이고요. 오비디투 또는 지피에스 방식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한국어 버전도 별도 존재해요. 화려한 계기판 디자인은 물론이고 다양한 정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운전자 취향에 맞춰 다양한 유아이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아홉 가지 디스플레이 인터페이스와 최대 스물한 가지의 알람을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오비디 연결과 지피에스 버전에 따른 제공 알람은 몇 가지 차이가 발생해요. 안전운전 길라잡이 HUD 꼭 구매해서 운전 편의성을 높여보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이. 안전운전을 도와주는 아이디어 상품인 썬바이저 제품이에요. 운전 중 역광이나 햇빛이 강한 날 앞이 잘 안 보여 운전이 힘든데요. 다행히 선글라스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안경을 잘 쓰지 않는 분들은 거의 차량에 비치를 안 해둬요. 그럴 때마다 자체 썬바이저를 내려도 햇빛을 완전히 차단하지 못하기도 하죠. 이럴 때 이용해보세요. 자외선을 차단하고 햇빛을 차단해 강한 햇빛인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운전을 도와줘요. 에이비에스 소재와 합성 피유 재질로 되어 있어 운전자 눈높이에 맞게 위치 고정이 자유로워요. 일부 제품들은 눈높이 위에 향하고 있어 실제 활용성이 떨어졌는데요. 이 제품은 눈높이를 낮추는 곳까지 내려오기에 전방 시선이나 딱 필요한 곳에 거치가 가능해요. 수납 공간 제공하고 우측으로도 햇빛 차단 슬라이서를 제공해요. 썬바이저가 닿지 않는 우측 공간까지 함께 커버가 가능해 굉장히 실용적이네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삼. 자동차 실내 환기팬 제품이에요. 이런 게 왜 필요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유독 내기로만 에어컨이나 히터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아요. 환기 한번 하기 위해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 하면 되긴 하죠. 그런데 자주 이렇게 창문을 열고 닫을 때만 괜찮지 상쾌한 공기는 오래 못 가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연결해서 실내 공기를 밖으로 빼내주어야 졸음운전을 하지 않아요. 성능이 약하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단시간 많은 공기 흐름을 보여주는 제품이 아니에요. 꾸준히 실내 공기를 밖으로 환기를 시켜주면서 쾌적하고 상쾌한 공기 상태를 만들어요. 그래서 천천히 오랜 시간 틀어놓는 게 중요한 제품이랍니다. 비가 오는 날에 창문도 못 열고 환기도 못 시키잖아요. 또는 고속주행할 때 환기가 필요할 때 이런 환경에서 사용해보세요. 오히려 장시간 차량에 있을 때 졸음이나 피로도가 없어질지 모르니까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사. 차량용 인버터 및 배터리 점프 케이블이 하나로 합쳐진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 차량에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활용성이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베이스어스에서 출시한 제품으로 인버터 용량 삼백 와트와 오백 와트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차량에서 용량 큰 가전제품 충전할 일이 많은데요. 용량이 커야 차량 배터리를 통해 안정적으로 충전을 지원해요. 인버터 용량에 맞는 용량까지의 제품들을 자유롭게 충전을 할 수 있고요. 실내에선 유에스비와 타입씨 단자를 통해 최대 삼십 와트 고속 충전도 가능합니다. 위급한 상황에서는 배터리 점프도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배터리 점프 케이블을 내장하고 있거든요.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이 많아지면서 차량용 인버터 제품들이 유행이잖아요. 이럴 때 한 개쯤 가지고 있으면 꽤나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오 카플레이 모니터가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이미지본에서 출시한 십 점 이육 인치 제품인데요. 기존에는 리눅스 기반이었다면 이번엔 안드로이드 십이 오에스 기반이에요. 뭐가 달라졌나고요? 오에스가 달라지면서 활용성이 좀 더 높아졌다고 말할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이기에 구글 플레이를 통해 앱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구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앱을 다운로드해서 직접 단독 실행이 된다는 말이에요. 기존 카플레이 모니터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외에는 다른 기능이 없었잖아요. 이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이고 구글 플레이를 통한 앱 활용이 좋아졌어요. 후방 카메라 지원하고 유디스크를 통해 메모리 스틱 인식해서 영상 출력도 돼요. 비티 오디오까지 그대로 지원을 하고 있어 한층 더 좋아졌어요. 다만 유심 슬롯이 없어서 스마트폰 핫스팟이나 블루투스 연결을 이용해야 해요. 그래도 어디예요. 기존엔 안 되던 구글 앱 활용까지 가능해졌으니 한층 더 좋아진 제품이랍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